안녕하세요, 매커입니다. 오늘은 모카포트용 금속 필터와 퍽스크린에 관련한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제 채널 구독자님들 중에 대략 한 이 퍼센트 정도가 금속 필터와 퍽스크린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 그분들은 거의 얼리 어답터 수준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모카포트가 다른 추출기에 비해 niche market 범주에 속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인들은 거의 모르는 커피 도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다 보니 모카포트 용품의 역할을 소개하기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제가 모카포트 부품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금속 필터의 경우도 사실 이게 에스프레소 머신의 바스켓과 유사한 역할을 하는 건데, 모카포트에서는 금속 필터와 바스켓이 분리되어 있다 보니 커피를 조금 아시는 분들조차 구조에 대해서 이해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비교해보자면 에스프레소 머신의 바스켓은 커피 맛 형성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원두를 담는 장치가 아니라 하부의 타공 방식에 따라 커피 맛을 좌우하는 중요한 부분이라서 다양한 타공 구조의 바스켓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카포트의 바스켓은 원두를 담는 역할만 합니다. 네, 실질적인 맛에 영향을 주는 금속 필터가 바로 에스프레소 머신의 바스켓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금속 필터 장착하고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에스프레소 머신은 위에서 아래로 물과 압력이 가해지는 구조이고, 모카포트는 아래에서 위로 물과 압력을 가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셨다면 금속 필터가 일반 머신의 바스켓 역할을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모카포트의 금속 필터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럼 오리지널 금속 필터에 종이 필터를 사용하면 어떨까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매커 금속 필터를 제작하게 된 동기도 오리지널 필터만 사용할 경우 미분도 많고 커피 맛도 텁텁했기 때문에 종이 필터로 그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 사용을 했습니다. 종이 필터 사용으로 미분을 줄이고 커피 오일을 줄이다 보니 깔끔한 커피로는 좋지만 아, 풍미와 바디감 등 원두가 가진 고유의 뉘앙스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금속 필터를 제작하게 된 동기가 되었습니다. 만약 매커 금속 필터를 사용하신다면 종이 필터는 더 이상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이 금속 필터에 대해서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매커 금속 필터의 장점을 간단히 정리해 드리자면 어, 원두가 가진 고유의 뉘앙스를 최대한 잘 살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미분을 줄이면서 커피의 풍미와 바디감을 살려주고 크레마 또한 곱게 추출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스테인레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세척과 관리가 매우 편리하다는 점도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모카포트에 처음으로 도입해서 사용하는 퍽스크린 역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퍽스크린은 일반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하는 장치로 물과 압력이 가해질 때 일정한 범위로 고르게 분배를 돕고 균일한 압력이 가해짐으로써 channeling 현상을 줄여주고 일관된 추출을 가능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커피 표면에 부드럽게 닿도록 하여 과추출과 미추출 줄이고 더 풍부한 풍미와 균형 잡힌 일관된 맛을 제공합니다. 일부 크레마 형성에도 긍정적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모카포트도 유사한 역할을 합니다. 앞서 금속 필터를 설명드렸을 때 구조를 생각해보면 에스프레소 머신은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구조이고 모카포트는 아래에서 위로 물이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원두가 닿는 부분이 바로 밑에 받침이고요. 이 받침에 퍽스크린을 하나 올리면 하나의 층이 생김으로써 물과 압력을 일정한 범위로 고르게 분배하면서 균일한 압력을 줄 수 있어서 channeling 현상을 줄여주고 커피의 풍미와 균형 잡힌 맛에 긍정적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원두량을 일에서 이 그램 정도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예전 영상에 퍽스크린 사용에 관련한 테스트 영상이 있으니 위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모카포트용으로 커스텀 제작한 퍽스크린은 일반 에스프레소 머신용으로 제작된 퍽스크린과 사이즈가 다릅니다. 대형 모카포트에 맞는 대형 퍽스크린은 오십구 점 사 밀리미터이고요. 중형 모카포트에 맞는 중형 퍽스크린은 오십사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두께가 모두 일 점 칠 밀리미터로 압력이 약한 모카포트 특성에 맞게 두께감 있게 제작한 게 특징입니다. 이처럼 모카포트형 퍽스크린은 일관성 있는 커피 추출을 위한 필수 장치로 꼭 추천하는 추출 보조 장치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히 금속 필터와 퍽스크린의 주요 기능과 장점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모카포트 커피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